안녕하세요. 수산용어의 뜻과 효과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프로그램 바닷말 나들이 시간입니다. 오늘 알아볼 수산용어는 안강망입니다. 방금 보신 자료화면처럼 조류가 센 곳에 큰 자루그물을 설치하여 조류에 의해 밀려온 어류들을 가두어 잡는 어구어법을 안강망 어업이라고 말하는데요. 입구가 넓고 길이가 긴 주머니 모양의 자루그물을 고정시킨 뒤 닻으로 어구를 부착시키는 형식을 띠고 있는 안강망은 주로 갈치, 쥐치, 까나리, 아귀 등을 어획하는 데 사용되고 있으며 옛날부터 조류가 강한 남해안과 서해안 쪽에 많이 발달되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쓰고 있던 안강망에서 안강의 표현이 사실은 아구를 뜻하는 일본어라는 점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일본에서는 아구를 안코우라고 부르고 있으며 한자어로는 안강이라고 표현하는데요. 안강망 어구 자체가 움직이지 않고 입만 크게 벌려 고기를 잡아먹는 아귀의 모습과 흡사하다고 해서 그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안강망을 어떻게 순화해서 부르면 좋을까요? 물살이 빠른 곳에서 그물을 닻을 이용해 일시적으로 고정시켜 놓는 특성을 살려 고정자루 그물이란 표현으로 바로잡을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오늘 배워본 수산용어 안강망의 바른 표현에 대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. 바닷말 나들이, 오늘은 안강망의 올바른 표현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아구와 같이 입을 벌린 채 입안에 들어온 고기를 잡는다 하여 아구의 일본어 표현 안강에서 토착화된 안강망. 앞으로는 안강망을 토착화된 일본식 표현이 아닌 그 쓰임을 나타내는 고정자루 그물로 순화하도록 해야겠습니다.